요리한대요, 여러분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, 이번 여입니다.
뭐지? 잠시만요. 잠시만요.
넘어가겠습니다.
우리 그 삼 번 남님 그 귀 잠깐만 닫아주세요.
조금 더 노력하겠습니다.
아니, 내가 목소리 대타해야 될 것 같은데.
우리 이 번요. 아, 자, 자, 우리 이 번 연님 마이크가 다시 고쳐졌다고 해서 이 번 연님 다시 인사 좀 할게요.
아, 아, 안녕하세요. 아, 제대로 들리실까요?
이거는 마이크가 고쳐진 게 아닌데요. <laughs>
아, 죄송해요.
그래서 예.
마이크 다른 거랑 바꾸고 물도 다시 마시고 왔어요.
아, 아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어, 목소리가 굉장히 좋으셨네요. 저는 좀 오해를 했습니다.
아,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, 저도.
혹시 뭐 본인 어필할 만한 것들, 뭐 잘하시는 거.
어, 노래 부르는 거랑 아니면은 당신을 웃게 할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다랄까요?
네, 여기까지.
아,
좋습니다. <laughs> 노래는 광팔씨가 부를 거거든, 얘들아.
그런 거 있습니까?
아, 개웃기네.
자, 우리 삼 번 남님 어떤 거를 좋아하시고 잘하시는지.
네, 맞습니다. 어, 저는 평소에 노래 부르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
아, 노래요.
입니다.
노래 짧게 한 번만 청해볼 수가 있을까요?
어, 그럼 무반주로 바로 하겠습니다. It's alright, 우리 집으로 가자. It's alright, 단 아무도 모르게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너무 좋았습니다, 진짜. 들을 수 있을까요?
아, 미치겠다.
아까 어떤, 자, 이 번 연님.
아, 네.
자, 어떤 거 잘하시는지.
저는 노래 아까 잘 부른다고 했어서 노래 한번 불러볼까 하는데 괜찮을까요?
네네. 아, 너무 좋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
<clears throat> 그러면 잠깐만 준비 좀 할게요. 고고고고고고.
And so I cry sometime when I rhyme, but just go get it alone. It's in my head and I, I'm feeling a little peculiar.
<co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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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괜찮았을까요?
마이크가 또 고장난 것 같습니다.
아, 너무. 아니요, 아니요. 마이크 너무 정상이고 너무 좋았고, 네, 너무 매력적이었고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어, 아니요. 진짜 열심히 불렀는데.
진심을 담은 노래는 백마디 말보다 더 좋다. 저는 이번 연님의 노래에서 그런 걸 느꼈고, 오늘 밤 자기 전에 한 번 더 생각이 날 것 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자, 네, 좋습니다. 자.